힌두이즘의 형성과 대승불교. 1. 바라문 세력의 동향. 불교 성립기로부터 마우랴 왕조에 이르는 시기 BC 6에서 3세기는 인도의 종래의 아리아 문화권에서 볼 때 동방의 변방이요 신계지인 마가다를 중심으로 한 신흥 세력의 발전기였다. 이러한 발전을 담당한 계층은 막강한 권력을 쥔 왕족과 교역을 주로 하는 도시 자산가들이었다. 불교나 자이나교가 급속히 발전한 것은 오로지 이들 새로운 세력의 지지를 배경으로 하였기 때문이다. 그 사이 바라문들은 일찍이 우파니샤드 제작에서 보여준 창조력을 상실하고 한결같이 수구적인 입장만을 지켰지만 결코 그 세력이 미약해진 것은 아니었다. 바라문들은 나라의 대부분을 차지하였으며 생산의 기반인 지방 농촌 사회는 사회적으로나 종교적으로 아직 그들 세력 밑에 있었고 중앙의 문화권은 여전히 그들 수중에 있었다. 국가의 통일과 사회의 안정은 오히려 그들에게 유리하게 작용하여 한쪽으로는 베다 성전의 연구를 중심으로 제사학의 체계를 조직하고 아울러 음운, 음률, 천문, 어원, 문법 등의 학문을 정비하는 한편 남인도 등 새로운 개척지에도 점차 그 세력을 심기에 이르렀다. 마우랴 왕조 붕괴 후 수세기는 이처럼 바라문 세력이 점차 강해져 다시 사회적, 문화적, 종교적인 주도권을 장악한 시기였다. 이를 상술하자면 첫째, 사회적으로는 가정경이나 율법경 등으로 바라문의 권위를 세워 농촌 생활을 규제하였고, 두 번째는 문화적으로 바라문들의 사용어인 산스크리트 문법을 확립하여 전 인도적인 문화어가 되게 하였으며, 세 번째로 종교적으로는 각 지역에 남아있던 부족신앙이나 민족신앙을 베다 성전의 권위에 포괄하여 정통파 속으로 흡수하기에 이르렀다. 첫 번째의 경우에 있어서는 마누법전 등을 제작하였는데 이것은 분열된 국가의 공통된 왕권에 비해 보다 강한 권위를 인정받았다는 사실을 의미한다. 이후 인도 사회는 바라문을 정점으로 하는 이른바 카스트 제도가 확립되었다. 카스트 제도의 확립을 가능하게 한 것은 교역을 대신한 농촌형 폐쇄사회의 자급자족 경제이다. 두 번째에 대해서는 가장 화려하게 꽃피운 시기인 굽타 왕조에서 다루기로 하고 먼저 세 번째 종교적 사항에 대해 고찰하기로 한다.
2. 힌두이즘의 형성. 바라문을 중심으로 한 아리아인들은 예부터 내려오던 각 지방의 토속신앙을 흡수하고 아리아적인 사회제도를 적용하여 부족사회의 아리아화를 추진하고 발전시켰다. 이러한 경향은 이미 아타르바 베다의 주술적인 요소나 우파니샤드에서 보이는 새로운 사상에서도 살펴볼 수 있지만 특히 통일국가의 완성 후 아리아화의 정도는 더욱 광범위해지고 급속히 이루어졌다. 그러나 새로운 요소를 다량으로 흡수하면서 바라문 종교 자체에도 변화가 일어났다. 아리아화에는 베다 성전에 대한 권위가 인정되어야 하지만 그것은 제사의 실행 방법이라든가 카스트 제도의 원천으로서만 존재하였고 신앙상으로는 비아리아적인 토착 요소가 오히려 커다란 비중을 차지하게 되어 베다 성전에서의 신들의 권위는 떨어지게 되었다. 이같이 민속 신앙이 혼입된 새로운 종교가 오늘날 인도인 사이에서 신봉되고 있는 종교의 모태이다. 이것에 대한 호칭은 힌두에 의거하여 일반적으로 힌두이즘이라고 한다. 힌두이즘 형성의 중핵이 된 요소는 첫 번째, 비슈누 신의 숭배로 대표되는 일신교적인 박티 신앙과 시바신 숭배에 결집된 원시적인 모든 신앙 등이 있다. 비슈누 신앙은 일반적으로 유일신인 바가바트를 신앙하고 그 과보로서 신자라면 누구라도 신의 은총으로 구원받는다고 설한다. 이러한 신앙의 기원은 북인도에서 고따마 붓다 이전의 시대의 혼혈 아리아인 왕족들 사이에 행해졌다고 추정되지만 일찍이 베다 성전 중에 유일 신격인 비슈누가 바가바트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다. 이 신앙을 설하는 대표적인 성전은 요즘도 힌두교도 사이에서 근본 성전으로 존중되고 있는 바가바드 기타이다. 여기에서 신에 대한 순수한 신앙은 우파니샤드에서 설하는 지적 인식에 의한 해탈이나 베다적인 제사의 실천에 의하여 이루어지는데 이 모두가 매우 뛰어난 구원의 방법이라고 강조하고 있다. 이 성전은 현재 서사시 마하바라타 가운데 편입되어 있는데 마하바라타에는 그 밖에 수많은 비슈누에 대한 기사가 있으며 이 신앙과 왕족과의 깊은 관계를 시사하고 있다. 비슈누 신앙의 두 번째 특징은 화신 사상으로 바가바드 기타에서 비슈누 신앙을 설하고 있는 리슈나가 그의 화신이라 하고 있다. 또 하나의 서사시 라마야나의 주인공 라마도 후에는 비슈누의 화신으로 간주되어 각각 따로 숭배되고 있다. 이러한 화신사상은 유일신의 신앙을 설하면서 그 안으로는 각종 신앙을 흡수하기 위한 방법으로 힌두교 발전에 유력한 무기가 되었다.
시바 신앙은 비슈누 신앙에 비하면 그 내용이 보다 복잡한 혼효물이다. 시바는 현재 산신으로 그 자체 토착의 요소가 강한데 옛날에는 특정한 고행자의 일부가 이 신앙을 가졌던 것으로 보인다. 또한 시바는 같은 토착 신앙으로 보편화된 생산의 신이라 모신과 짝이 되어 음양의 원리에 기초를 둔 우주 생성의 창조신의 지위를 갖게 되었다. 이러한 원리설은 우파니샤드에서도 볼 수 있으며 훗날 상키아 철학 사상과도 관련이 있지만 실제 신앙은 거의 생식기 숭배에 가까운 것이다. 시바 신앙이 전통 사상으로 편입된 것은 비슈누 신앙보다는 늦지만 뒷날 밀교 형성에 커다란 영향을 미치게 된다. 비슈누 신앙과 시바 신앙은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발전하여 서력 기원 후에는 여러 종류의 새로운 뿌라나가 편찬되어 힌두이즘의 판테온이 확립되는데 여기에서 비슈누와 시바는 브라흐만과 함께 삼신일체로 간주되고 있다. 3. 대승불교의 흥기. 힌두이즘 형성에 대응하여 혹은 자극을 받아 불교 내에서도 BC 2세기 무렵부터 새로운 움직임이 일어나기 시작하였다. 아비달마 연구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출가자를 중심으로 한 부파불교가 점차 전문화되어가는 것에 반발하여 재가신자를 중심으로 하는 새로운 운동이 불교 내에서 흥기하였던 것으로 보인다. 고따마 붓다의 입멸 때 다비의식은 신자들 손에 맡겨졌고 그들의 요청에 따라 불사리는 8등분으로 나누어 각각 스투파를 세웠다고 초기 경전은 전한다. 또한 이 스투파를 지키는 일 역시 재가 신자의 역할이었을 것으로 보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불탑을 중심으로 하는 신자 집단이 생겨났다. 출가자가 붓다의 유훈에 따라 법, 즉 붓다의 가르침을 기본으로 하여 교단을 지켜온 데 반하여 불탑을 지켜온 이들은 가르침의 내용보다도 붓다 석존에 대한 동경을 신앙의 원천으로 삼았다. 이러한 동경이나 찬양은 붓다를 점차 초인화하고 신격화하기에 이르렀는데 이러한 경향들은 대중부 계통의 교리에서도 엿볼 수 있지만 그 배후에서 재가 신자들이 성행시켰음이 분명하다. 힌두이즘의 박티와도 비슷한 이러한 형태의 불교 신앙은 출가자라고 하는 선택된 사람들만이 아니라 출가하지 못한 대중들의 구원을 목적으로 하는 종교이기도 하였다. 이 구원의 근원은 붓다의 자비에 있는 바 이들은 붓다를 대신하여 자비행을 실천하는 이상적인 인간상을 구현하였는데 이를 보디사트바 보살이라 한다.
보살은 원래 깨달음을 구하는 사람이란 뜻으로 성도 이전의 고따마 붓다를 가리키는 이름이지만 자타카에서는 붓다의 전신을 부르는 이름으로 덧붙여 쓰고 있다. 여기서 보살은 중생을 위하여 보시를 비롯한 많은 선행을 쌓고 이러한 공덕이 쌓인 결과 붓다가 된다고 설하고 있다. 자타카는 민중을 교화하기 위하여 만들어진 설화집으로 참부를 기조로 하기 때문에 이러한 새로운 운동을 형성하는 데 밀접한 관계가 있었을 것으로 생각된다. 자비의 바탕을 둔 보시 등의 덕목을 육바라밀이라고 하여 이것을 곧 보살의 실천 덕목이 된다. 보살에게 있어서 중생구제는 발심할 때 세운 서원의 실현이며 자비행은 깨달음의 결과를 중생들에게 돌리는 실천이다. 이러한 운동이 세력을 얻음에 따라 그들은 독자적인 사상을 표현하기 위하여 새로운 경전을 편찬하였는데 스스로의 도를 대승 마하야나라고 하였다. 이에 반하여 종전의 불교를 소승 히나야나라 하여 편칭하였다. 대승이 이타를 지향하는 보살의 도를 표방한다면 소승은 자리만을 구하는 성문의 도라 하여 엄격히 구별하였다. 이러한 구분에 따라 이 새로운 운동을 대승불교라고 하는 것이다.